안녕하십니까. 산과들토종약초 사랑방입니다. 지금 제가 이제 약초밭에 나와 있습니다. 보시면은 약초가 쥐오줌풀이라고 합니다. 쥐오줌풀. 한약명으로는 길초근, 힐초라고 합니다. 봄에는 이제 국산 토종인데요. 이제 봄에는 나물로 식용으로도 합니다. 잎이 이제 꽃 몽오리가 안고, 그럴 때 이제 뜯어서 데치셔 삶으셔 가지고 찬물에다 울궜다가 이렇게 드시면 나물로도 사용을 했답니다. 시골에서 이제 어르신들이 부를 때는 중댕가리 나물이라고 했어요. 중댕가리. 지역에 따라 조금씩은 틀린데 중댕가리, 은댕가리 뭐 이렇게도 부른답니다. 이 약초는 이제 효능으로는 중추신경계에 작용을 합니다. 그래서 그 천연 신경 안정제라고도 알려져 있습니다. 이 약초는 서양에서는 valerian root라고 한답니다. 이 약초는 기원전 500년에서 600년경에 고대부터 사용을 하던 약초예요. 그리고 저희 나라에서는 이제 나물로만 드시고 큰 효능에 대해서는 잘 모르셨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기원전부터 사용을 했고요. 그 고대죠. 고대 그리스 그 히포크라테스도 그때부터 이걸 사용을 했다고 지금 뭐 기록에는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나라에서는 지금 재배하시는 데가 그래 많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실험 재배를 많이 시행착오도 많았지만은 지금 이제 올해부터는 대량으로 <clears throat> 재배를 하는 방법을 이제 올해 이제 마지막으로 올해 이제 성공을 했답니다. 그래서 이제 많이 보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농가에도 보급을 할 수 있고 이제 좀 활성화를 시키려고 이제 보급을 하려고 지금 노력 중에 있습니다. 이 약초는 천연 신경 안정제라고도 할 수가 있어요. 우울증이나 불면증에 이제 많이 시달리시는데 일단 마음을 안정을 시켜줍니다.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, 잠을 잘 편안하게 잘 수가 있게 해주고, 통증, 관절염이나 이제 허리 통증이나 이제 무릎 관절염이나 관절염에도 효과가 있습니다. 제가 직접 먹고 먹어본 결과 잠이 잘 왔고, 잘 때 어깨 통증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편안하게 잠을 잤습니다. 통증 모르고 이렇게 잠을 잤습니다. 가끔 먹고 잠을 잔답니다. 이 약초는 쥐오줌풀은 이제 한국에 이제 거의 지역마다 다 자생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산초입, 약간 습한 곳에서 자생을 해요. 그리고 이제 이 뿌리 같은 경우는 이제 국수 가닥처럼 생겼죠. 이제 잔뿌리가 이제 여러 잔뿌리가 있는데 뿌리를 사용을 한답니다. 뿌리를 세척을 해서 햇볕에 말려서 사용을 한답니다. 이제 많은 양을 하게 이제 복용을 하게 되면은 이 머리에 두통이 옵니다. 구역질이 날 수가 있답니다. 알레르기가 유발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사람마다 다 체질이 다르니까 그 점은 잘 생각해 두셨다가 나중에 한번 드셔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마음이 불안하고 막 심장이 뛰시는 분들 계시죠? 그런 분들께도 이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폐쇄공포증이나 조울증이나 정신 쪽이죠. 그러니까 신경 쪽으로는 효과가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 여성분들 히스테리 부리시는 분들도 계시죠. 그런 분들에게도 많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이게 여러 가지 다양하게 <clears throat> 효능이 있는데 다른 국가에서도 많이 재배를 하고 있어요. 근데 저희 나라에서는 지금 몇 번 안 되세요. 그 중에 이제 제가 있는데, 중국 같은 경우는 국가에서 지원을 할 정도로 밀어준답니다. 이 쥐오줌풀 재배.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쥐오줌풀에서 에이즈 바이러스 치료제도 개발이 됐다고 그렇게 얘기도 합니다. 그리고 서양에서는 그 담배 향신료로도 사용을 하고요. 음료에도 들어가고 맥주 향신료로도 들어가고 다양하게 이게 서양에서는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인터넷으로 보시면은 발레리안 루트라고 해서 이 건강보조제로 역으로 지금 수입이 돼서 들어오고 있어요. 그리고 저희 나라에 재배하시는 분들이 없다 보니까 그 어디 뭐 이제 한방 제약회사에서는 영국에서 거의 100% 수입을 해서 들어와서 이 천연 수면제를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다고 들었고 있습니다. 예, 그렇게 지금 이 효능이 워낙 좋다 보니까 차츰차츰 이제 알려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모종으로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모종으로도 이 판매를 합니다. 그리고 약재상에 뿌리로도 이제 말려서 세척해서 말려가지고 이제 건재로도 팔고 하고 있습니다. 불면증을 오래 앓으셨던 분들이죠. 이제 이게 그 10년 이상이죠. 막 1시간도 못 자고 뭐 잠시 이렇게 잠깐 잠깐 깜빡깜빡 자고 그렇게 하셨던 분들 사례를 들어보면 이걸 드시고부터 그냥 그날부터 5시간을 주무시고 진짜 편안하게 잤다는 이 사례를 많이 들었어요, 제가. 그래서 저는 가끔 이 쥐오줌풀을 복용을 해요. 그래서 이제 피곤할 때든지 잠을 설친다든지 그러면은 어깨가 많이 아프다든지 그러면은 이제 자기 전에 한 30분 전에 복용을 하고 일부러 잠을 자려고 이제 막 이렇게 노력하지 않아도 편안하게 언제 자연스럽게 잠을 부르는 약초랍니다. 아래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잡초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왜 이렇게 잡초가 많냐면은 여기는 제초제를 칠 수가 없습니다. 뿌리 성분으로 다 이 약초의 성분이 제초제 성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가끔 뽑아주기도 하지만은 이렇게 가끔 또 예초기로 이렇게 작업을 해서 다 잘라줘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약초 수확기는 수확할 때쯤 되면 이제 가을, 초가을이죠. 늦게 캐도 상관없습니다. 그때 이제 이것도 쥐오줌 풀인데 이렇게 씨앗은 다 채종을 했고요. 그래서 지금 남은 애들은 이제 떨어져서 자연 발화도 이렇게 된답니다.
씨앗 같은 경우는 참 이 보시는 분은 먼지 같아요. 이렇게 바람에 이제 잘 날아간답니다. 보시면 제초 작업을 할 수가 약을 치질 못하다 보니까 온 풀이에요. 지금 올라오는 거는 고들빼기랍니다. 고들빼기 가을 김장철 되면 아주 엄청나답니다. 저희 밭에 이렇게 오셔서 <laughs> 캐가셔도 됩니다. 이게 천연으로 자연 그대로 크는 식물들이기 때문에 뭐 약을 쳐서 전혀 농약 피해는 없는 약초들이고 이제 나물도 있습니다. 오늘은 이 쥐오줌풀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. 더 자세한 <clears throat> 영상 올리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. 부족한 면은 네이버에 다시 한번 검색하시고 또 필요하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세요. 그러면 제가 댓글 잘 다, 제가 알고 있는 모든 것을 댓글로 답을 해드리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